자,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무슨 힘이 있어서 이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거야? 우리 수리온 그렇게 구박했고, 우리 뭐 LH도 비행기 뭐 근사하게 떠다니긴 하는데 뭐 내세울 만한 건 아니고, 그 뭐 구덕다리 설계도 갖고 뭐 우린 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왜 UAE가 이럴까 생각을 해보면, 그게 뭐 기체가 구형이든 뭐든 간에 우리가 이 개고생을 하면서 헬기의 핵심 지능 노하우를 확보를 했어요. 대표적으로 꼽는 게 이게 사축 비행 자동 제어죠. 예, 이 사축이라는 건 이런 겁니다. 예, 예, 이걸 지금, 예, 예. 이게 지금 헬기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이쪽에 이제 앞대가리고 여기 뒷공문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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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는 거를 이거를 롤이라 그래요. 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 이걸 피치라 그럽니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도는 거, 이걸 yaw라 그래요. Roll, pitch, yaw는 일반 고정익에서 비행을 제어할 때는 이 3축을 가지고 해요. 그런데 이놈의 헬기는 지금 roll, pitch, yaw 조정해서 딱 이 상태에서 쭉 날아가는 걸로 했는데 엔진 출력을 높이면은 갑자기 얘가 이렇게 가. 엔진을 떨어뜨리면 얘가 이렇게 가. 이렇게 간다고요. 보통 비행기는 그러니까 이 엔진은 비행의 방향이나 비행이 거리는 곡선의 패턴 자체는 영향을 못 미쳐요. 이런 다른 뭐 비행 날개의 각도라든지 이런 게 잡혀 있으면은 이렇게 속도가 낮으면은 윙 가지고 속도가 높으면 쉥 갈 뿐이지, 이거 자체가 뭐 엔진 높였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 이렇게 간다든지 뭐 이렇게 간다든지 이러질 않잖아요. 근데 헬기는 엔진의 이 그 출력에 의해 가지고 비행의 코스 자체가 달라져 버리는 거라. 그래서 사축 제어예요. 이거 조정이 힘들어요. 우리가 저걸 완벽히 장악한 것 같아요. 지금 수리온도 우리께 들어가고요. LH도 우리께 들어가요. 이거에서 더 나가나면 이제 무인 조종이 되죠. 이걸 우리가 무인 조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미국이 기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인조종사가 수갑 차고 앉아갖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 수갑 차고서 조종 안 하고. 이 무인 조종을 하면 이게 더 발전하면 AI가 돼서 이 지능이 개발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헬기를 우리 엔진과 우리 핵심 부품으로 정말 무인 드론 헬기를 만들었을 때 중무장할 수 있는 거, 거기에서 쓸 소프트웨어를 미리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조종사들이 유인인 척하고 수갑 차고 앉아 있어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예. 그 카이에서 하고 있을 거예요. 그거. 분명히 방사청이 시켰을 거예요. 국방부가. 이걸 사람이 진짜 안 타고서 무인을 하면 미국이 그러니까 미국이 그거를 막 아까 제가 이제 전번 유튜브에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막 우리가 수리온 뭐 LAH로 무인 헬기 만듭니다라고 우리가 잘난 체하고 떠들면요. 미국이 팔고 싶은 엔진도 우리한테 못 팔아줘. 왜냐면 국제적인 그런 여러 가지 역관계가 있으니까. 우린 조용히 그냥 무인 조종인데, 그래서 우리 인공지능까지 가는데 그냥 수갑 차고 앉아 있는 거죠, 조종사는. 예, 물론 종이로 만든 수갑 차셔야지. 예, 그냥 상징적인 나 손 안 대 이걸. 자, 두 번째는 이제 진동 제어죠. 진동 제어, Active Vibration Control. 이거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쉽게 하면 산은 골로 메우고 골은 산으로 무너뜨린다예요. 진동은 파동입니다. 파동이에요. 예, 파동이에요. 진동은. 그러면 진동이 발생하는 지금 얘한테서 이 파동이 발생하고 있어. 그러면 이 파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산은 똑같은 파동은 만들어서 엇박자를 넣는 거지. 그 파동이 산으로 올라갈 때 상쇄 파동은 골로 내려가요. 그 파동이 골로 내려올 때 상쇄 파동은 산으로 올라가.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서 서로 상쇄돼 갖고 진동이 없어져요. 제 말 안 믿어주시면 오늘 돈 좀 쓰십시오. 예. 커피숍 가십시오. 음악이 괜찮게 흐르는. 음악이 굉장히 감미로운 바이올린 음악이 흐르는데 사람들 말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게 중화돼서 그래요. Neutralize. 예. 그러니까 이 파동을 파동으로 중화시키는 거예요. 이게 능동 진동 제어가. 우리가 이거가 아주 그 세계적 클래스예요. 왜 세계적 클래스가 됐냐? <laughs> 에어버스한테 사오니 쿠거가 진동이 많기로 악명이 높은 기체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또 우리가 엔진을 미제로 바꿨네. 진동이 더 커졌어. 그래갖고 막 기체가 금이 갈라 그러고 이상해. 그러니까 뭐 엔지니어들이 이제 뼈를 갈아 넣지. <laughs> 이 진동 어떻게 잡냐. 그래서 우리가 거의 세계 클래스예요. 저게 진동 제어 기술이. 근데 헬기는 진동이 이게 생길 수밖에 없는 기체거든요. 그 진동 제어를 세계적 클래스로 한다는 얘기는 굉장히 좋은 기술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 전에 이거 보여드렸었죠. 예, 헬기가 이 방향, 즉 화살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 그 헬기 날개는 이렇게 뱅글뱅글 돌겠죠. 지금 0도라고 하는 3시에서 계산을 해보자고요. 3시에서 이 12시 방향으로 갈 때 이때는 3시에 있을 때는요. 지금 헬기가 시속 200km로 날고 있다 그러면 이 날개가 공기를 차고 들어갈 때 공기를 절단하고 들어가는 그 스피드, 그걸 이제 팁 스피드라 그럽니다. 공기 절단 속도가 날개 회전 속도, 이 날개 회전 속도 플러스 시속 200km 공기 흐르는 속도. 그러니까 회전 속도 플러스 200인 거고, 예? 이게 날개가 공기를 자르는 속도가. 날개 이제 그 날개가 하나 돌았어. 날개 그 이파리가. 그래서 이쪽으로 왔어. 그럼 날개 회전 속도는 똑같겠죠? 근데 이때는 공기가 이렇게 흐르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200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날개가 공기를 절단하는 속도, 이 팁 스피드가 바로 양력이거든. 양력이랑 정비례한다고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이 그림에서요. 3시에선 양력이 높고 9시에선 양력이 최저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막아주려고 3시에선 날개 각도를 눕히고요. 9시 왔을 때는 날개 각도를 높입니다. 그러니까 이 날개가 만약에 이게 이파리가 4개다 그러면 이파리 각각이 3시 갈 때는 3시에선 높이고 9시로 왔을 때는 높이 올리고, 다음 그러면 반대편에 있는 이파리는 이땐 눕혀져 있고 이때는 이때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참 지저분한 물건이죠. 굉장히. 이래서 진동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건이 지저분해요. 예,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개고생하면서 이 두 가지를 익힌 거라 국민들한테 욕 바가지로 먹어가면서 이게 욕 바가지로 먹을 수밖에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헬기란 영역은 꽃을 피려면 이렇게 막 그 지능적인 장비를 잔뜩 통합한 뭐 대잠, 소해, 뭐 이런 특수 헬기가 되든지 그래야 꽃을 피고 또 이런 그 수출이 좀 되든지 뭐 이래야 돼요. 아니면 드론으로 중무장 드론이 나오든지 그때 꽃을 피는 거거든. 근데 지금까지는 그런 게 필요가 없었잖아, 별로. 아직 기술도 부족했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욕먹을 일밖에 없는 거지. 되도 않는 사업에 돈 질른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제 효자가 돼서 이제 집 나갔던 놈이 효자 돼서 이제 들어오는 판이야, 이제. 또 이 와중에 이제 이를 악물고 핵심 장비 무장을 했죠. 그래서 레이더, 아까 말한 전자광학 적외선, 약간 EOIR, 그 다음에 그 신궁과 같은 그런 스팅어 같은 미사일 이렇게 마비시키는 거, DIRCM, 미사일 경보, 레이더 경보, 전자전, 소해 장비, 대잠 장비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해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헬기에서 발사할 수 있는 미사일과 헬기에서 이제 발사할 수 있는 어뢰 뭐 이런 것까지 해온 거죠. 아직 부족한 건 뭐 기어박스, 동력 전달 장치, 로터, 기체 설계 이런 건 좀 부족한 거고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파워가 있으니까, 이런 기본이 다져져 있으니까 유나이티드 아랍에미리트가 보기에는 쟤들 붙잡고 일단 소해는 가고 대잠도 우리가 돈 좀 꼽아가지고 좀 쟤들 보고 좀 시켜서 하면 좀 미국에서 대잠 헬기 사오는 것보다 좀 유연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계산을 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네, 좋은 거죠. 참고로 이제 유나이티드 아랍에미리트나 사우디는 이런 종류의 군사력이 지금 절실한 상태예요. 이제 UAE가 지원하는 예멘 무장 세력을 한번 보세요. 이 지도를 보시면 여기 파란색 여기가 이제 후티예요. 네, 그리고 이 회색 여기가 이제 예멘 정부군, 그리고 이 빨간색, 이 벽돌색 이게 지금 싸움 치열하게 붙고 있는 데입니다. 그러고 났더니 연두색이 있고 여기 보라색이 있네. 잠깐만요. 지금 이렇게 땅이 흐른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은 바다예요. 네, 바다라고. 이 연두색과 보라색이 유나이티드 아랍에미리트가 지원하는데, 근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가 바다에 접하는 모퉁일세. 근데 그 모퉁이가 어디야? 큰 지도에서 보니까 여기야, 여기. 아프리카랑 바로 다 있는데 그 한 4, 50km밖에 안 돼요. 그 뱁 알 만답 해협. 왜 사우디 아라비아 쪽 모퉁이, 아라비아 반도 쪽 모퉁이. 그 돌아가는 니은자, 그 돌아간 니은자를 예멘이 유나이티드 아랍에미리트가 지원하고 있어요. 거긴 정부군도 아니야. 그러니까 제3세력이지. 그것도 이제 둘로 또 나눠져 있어. 보라색 진영하고 연두색 진영으로. 두 진영 다 유나이티드 아랍에미리트가 지원해요. 즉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여기서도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아라비아 반도 일대의 해상 안보를 앞으로 사우디와 UAE가 정리해 가야 돼요. 미국은 여전히 기여를 하지만 미국은 지금 생사를 거는 상태가 아니에요. 중동에 대해서. 그러니까 태연하게 솔레이마니 참살해버리고 태연하게 앞에다가 저기 지금 이스라엘이 저기 패는데 바로 앞에다가 항모 대놓고서 이란한테 너 까불면 뒤져 임마 이 소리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막 버들버들 떨면서 중동을 섬기는 상태가 아니죠. 중동에서 수입을 안 하니까 미국이.
당연히 따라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이 중동, 이 아라비아 반도 일대의 해상 안보는 유럽과 사우디와 유나이티드 아랍에미리트가 많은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유럽에서 저거 신경 쓰겠어요? 신경 쓰더라도 사우디나 유나이티드 아랍에미리트만큼 절실하지는 않지. 그러니까 야, 우리 해상 안보 강화해야 되는데 누구랑 해야 되냐? 한국이 완전 원스톱 쇼핑이네. 거기에 좋아요. 일단 우리가 플랫폼 잘 만들어주잖아. 선체, 함체, 또 플랫폼에 무슨 전기 추진 방식, 통합 전기 추진 방식. 우리 통합 전기 추진 방식 그거 장난 아닙니다. 그거 물론 부품은 다 사오지만 그걸 그렇게 통합해서 또 우리 부품도 끼워놓고 이렇게 해서 만들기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통합 전기 추진 방식이. 우리 그거 잘하잖아. 그러니까 IEP죠. Integrated Electric Propulsion. 그게 뭐냐면은 뒤에 스크루 돌아가는 데는 다 모터야. 그럼 엔진을 떼면 뭐가 돼? 엔진에서는 불로 떼면 내연기관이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엔진은 그거는 이 스크루 돌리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전기를 발생시켜 가지고 배터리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전기, 배터리, 모터로 되어 있는 추진 방식이에요. 이게 그렇게 되면 이제 급할 때 발전기 딱 꺼버리고 배터리로만 쫙 가니까 상대방 적 전함이나 적 잠수함 따라잡을 때 최고죠. 굉장히 정숙해지니까 스텔스가 되는 거라고요. 소리에 관한 스텔스가 되는 거예요, 저게. 우리가 또 그 기술 최고 아닙니까? 아니 뭐 발전기야 사오지 GE 같은 데서. 또 그 전동 모터 이것도 어느 급까지는 우리가 잘 만들고 뭐 급보다 좀 더 커지면 또 사오면 돼. 배터리는 우리가 제일 잘 만들어. 이거 다 왕창 다 연결해 갖고 거기다가 뭐 또 저거 같으면 거기다가 저거까지 하잖아요. 저기 뭐야 그 잠수함 같으면 거기다가 연료전지까지 같이 집어넣잖아. 배터리는 리튬으로 집어넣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개의 구성품, 연료전지까지 하면 네 개 구성품 중에 연료전지하고 리튬 배터리는 우리가 세계 최고란 말이에요. 나머지는 사오면 돼. 근데 또 가끔씩 우리 걸로 바꿔. 그런 게임이에요, 이게 지금. 그거 잘 만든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소나가 요새 굉장히 잘 만들어요. 제 소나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 그러는데 쉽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속도가 뭐 40km, 50km, 뭐 60km 이렇게 바다에서 달리잖아. 그러면 그 마찰이나 충격이 굉장히 심할 거 아니에요. 그 마찰 충격 속에서 저는 실제로 크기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크기가 아마 한 모듈이 이거보다 작을 거예요. 얘를 뒤에다가 선으로 연결하는데 얘가 그 마찰 충격 속에서 견디는 거라.
얘가 그렇게 작은 모듈로 이 hydrophone 수중 청진기죠. 수중 청진기, 수중 고막. 그걸 이런 작은 모듈로 만들어서 선으로 연결할 수 있냐? 이게 보통 기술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감도가 높아야 되고. 이 기술이 있으면 그 다음에 모듈이 작아지면 뭐가 돼요? 우리가 점을 찍어가지고 그림을 만들 수 있잖아. 작은 점으로 점묘법. 똑같죠. 모듈이 작아지면 어떤 곡면을 따라서 형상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뒤에 이 수중고막 hydrophone이 여러 개가 달린, 그러니까 저한테 귓구멍이 3,000개가 달린 거를 제 뇌가 신호를 방향까지 계산해서 처리할 수 있다면, 제 만약에 코나 귀나 눈이 너무 예민해지면 저 돌아버릴 거 아니에요. 그렇게 예민한 귀를 수천 개를 붙인 상태가 되거든요. 이게. 얘를 그 신호를 또 유의미하게 처리해 줘야 되잖아. 그런 컴퓨팅 파워와 소프트웨어 짤 수 있냐. 이게 소나 기술이거든. 이게 우리가 지금 세계 최상급으로 진입하고 있다고 요새. 그러니까 이 모듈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소나 모듈. 예. 이거 모듈 만든다는 얘기는 뒤로 그 바다의 충격, 속도 이런 것과 상관없이 견뎌내는 커넥션 방식, 그거 장착하는 방식까지 세트로 만들었다는 소리거든요. 그걸 세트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모듈과 모듈을 구성하는 노하우. 이게 이제 conformal sonar가 되는 거예요. Conformal Array Sonar, CAS요. 그거를 만들 수 있으면 이제 곡면을 마음대로 배열을 해요. 원하는 그 곡면 위에다가. 아, 그 세계적 수준 가 있죠, 요새. 예. 얼마 전에 세계적 수준 돌파했습니다. 레이더도 마찬가지죠. 점점 이제 소자 자체는, 센서 자체는 좋아. 소자 RXTX는. 그러니까 수신 송신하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얻어지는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냐인데, 그건 이제 짬밥이 쌓이면 발전하잖아요. 레이더도 지금 그걸로 됐고, 전자광학 적외선도 그 수준으로 돼가고 있고, 전자전 쪽도 뭐 기본 돌파했고, 그 다음에 이제 360 전구형 적외선 감시 공간, 이게 저기 F-35 전투기의 그 DAS 아니에요. 이게 F-35 전투기면 360도로 적외선 감시해서 그 안에 들어오는, 그게 뭐 직경 150km, 200km, 300km 반경, 그 공간 안에 들어오는 열을 발신하는 물체는 다 식별해내는 거거든요. 그게 F-35의 DAS인데 이게 전함에서 똑같이 쓰여요. 이게 바다에 떠 있는 전함이고 여기가 바다라고 하면요. 이 주위에 360도 전구형 감시 공간이 형성됩니다. 적외선으로. 우리 저거 해놨었어요. 옛날부터. 한 10년 넘을 거예요. 우리 저 기술 간지가.
전함에 저걸 만들어주는 거지. 360도 전구형 spherical, 그러니까 동그란 공 모양. 이제 그건 이제 반구죠. 여기는 360도 반구형. 왜냐하면 수면 안에는 안 하니까 360도 반구형, 반구라 그래야겠구나. 적외선 감시 공간. 그 다음에 무장, 이지스 이런 거니까 잘 만들죠 우리. 예, 이제는. 예. 그 다음에 걸프만을 위한 소형 잠수함 F209급 혹은 그보다 더 축소해서 만들어 달라 그러면 얼마든지 만들어주지. 우리가 209급이 한 1200톤, 1300톤 되지 않나? 한 900톤 만들어 드릴까요? 좀 납작하게 만들어 드려요? 수심 잘 다니게? 만들어 드릴게요. 얼마든지 가능하지. 그 다음에 이제 대양을 위한, 저 또 아라비아 반도는 그렇잖아. 여기 아라비아 반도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 걸프만인데 걸프만 페르시아만 여기로 나오면 또 바다 깊어져. 이제 인도양 쪽으로 나오면. 그러니까 또 거기는 또 큰 잠수함, 우리 지금 뭐 저기 뭐야 그 KSS batch 2 뭐 이런 거 4,000톤 가까이 가는 거. 예, 또 무인 잠수정. 무인 잠수정은 수출할 수가 있거든. 전 수출 가능합니다. 무인 공중 드론이 수출이 그 미사일 지침에서 막히죠. 무인 수상정, 초계정, 초계함, 호위함, 구축함. 그 다음에 무장 능력은 떨어지더라도 우리 무아부 같이 장기 채공 중고도 고고도 정찰기. 우리한테 오면 뭐 풀세트로 다 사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전략적인 파트너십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이 사우디나 UAE가 이제 그 미국과 여전히 같이 가면서도 중동 아라비아 반도 근처의 바다는 우리가 지킨다 이러고 나설 날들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요번에 UAE가 그러니까 해상 작전용 헬기를 하기 위해서 한국과 얘기를 하고 있다 해서 제가 그걸 캐치를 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결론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중국 러시아랑은 참 이게 계속 부닥치겠구나. 예, 그렇습니다. 예. 한국은 지금 미들 파워도 아니야. junior super power예요. Junior super power예요. 그걸로 급발진하고 있어요. 비핵 군사력에서 한국이랑 맞짱 뜰 수 있는 나라 있나? 유럽에 없잖아, 일단. 비핵 군사력에서 한국이랑 맞짱 뜰 수 있는 나라가 자유진영이 없어요. 서방에서. 미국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에 저는 뭐 가끔 그런 얘기 사적인 자리에 합니다만 오늘 또 그런 얘기 하지만은 10년쯤 지나면 세계 무기시장에서 미국 다음으로 우리가 많이 파는 수 있어요. 전투기 팔고 이러기 때문에. 전투기, 전함, 잠수함 이런 거 팔면은 덩치가 커져서, 그리고 이제 그동안 나가리가 쌓이면 계속해서 그 유지보습하는 게 있잖아요. 부품 팔고. 자, 그러니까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중국, 러시아, 또 북한, 이란 이런 사고뭉치들 이런 거에 저항하는 나라들은 한국에 와서 무기를 찾는 수밖에 없다고. 이제 점점 더 그렇게 돼. 그러면 이제 중국, 러시아 입장에서는 정말 우리 밉지. 저놈의 자식이 저게 판 깨고 돌아다닌 놈이네. 그냥 어디 가나. 어? 우크라이나 좀 집어먹고 좀 폴란드 겁 좀 주려고 그랬더니 저놈의 자식이 나서가지고 우크라이나로 155mm 포탄 다 들어가게 만들고 지는 한 발도 안 팔면서도. 아, 그리고 그 옆에 폴란드 중무장 시켜가지고 벨라루스가 숨도 못 쉬게 만들고 쟤 어떻게 저렇게 악질이냐. 지금 푸틴은 우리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 중국도 그렇게 보고 있겠지. 그러니까 저게 그 샌프란시스코에 윤 대통령 마주쳐서도 그냥 냉랭하게 그냥 생까는 거지 뭐. 뭐 그런데 어때? 뭐 우리가 이제 junior superpower 되니까 그 과정을 겪어야 돼요. 겪고 나서 그러면 이제 러시아와 중국이 우리 이제 대접하는 게 달라지죠. 어느 순간에 넘어가면. 우리는 그래서 미국과 손잡고 서방의 실력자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그 이제 좌빨들이 이제 무기 수출하니까 러시아가 북한 지원하지 않았냐, 윤석열이 너 그렇게 왜 그 철딱서니 없이 그러냐, 뭐 좌빨들은 그렇게 공격을 하지만 우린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야, 무기 수출하고 자주국방 하니까 지금 그나마 위기가 이 정도에서 관리되는 거야. 그냥 호구같이 살았으면 우리 벌써 골로 갔어 임마. 너 양아치 앞에서 호구처럼 처신해봐라. 너 목숨이나 부지하겠나. 예. 그게 세상 이치죠. 예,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